반갑습니다. 한입니다. 오늘은 전자책을 만들 때 표지 디자인을 할 경우 쓰리디로 mockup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무료 사이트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이트 이름은 디아이와이 북 디자인입니다. 사용법은 정말 간편합니다. 단일 형태와 합성물 형태가 있는데 단일 형태 같은 게 하나를 클릭해 주시고 난 뒤에 다음을 누르시고 본인이 쓰고자 하는 이미지를 하나 불러옵니다. 그러고 난 뒤에 업로드를 누르시고 다시 다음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디자인된 게 나오고 피엔지나 제이피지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. 피엔지로 다운을 받으시면 이런 식으로 아까 선택했던 디자인북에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하나를 더 해보자면 뒤로 가기를 누르시고 난 뒤에 합성물 뭐 두 개나 세 개 정도 이렇게 디자인된 이미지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본인이 원하는 책 표지 디자인을 한 개를 클릭을 하시고 또 다음을 누르시고 난 뒤에 어, 검색을 통해서 이미지 하나를 불러오고 업로드를 하고 또 이미지 하나를 불러오고 업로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면 어, 형태가 변경이 되고 그걸 다시 피엔지로 다운을 받으시면 음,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간단하게 쓰리디 목업 디자인을 전자책 표지로 만들 수 있는 무료 사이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. 사이트 주소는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지금까지 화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